난 무서운 늑대라고.
어쩌라고.
내가 왜 빨간 테 안경을 쓸까? 여기에 나와 있지. 베키 블룸 글, 파스칼 피의 그림, 아기장수 날개 옮김. 오, 이 책은 고슴도치에서 나왔는데 이걸 우리 직원이 이번 주에 일요일날 읽어줬으면 좋은 책으로 소개해 놓은 거예요, 이 책이.
알았어. 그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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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어줘야 돼.
알았니? 후에라?
빨리 빨리.
근데 여기 늑대가 나타나니까 사람들이 다 눈치 보고 있지?
음,
이런 것도 자세히 볼 필요가 있어요.
자세히 볼 필요가 없어.
화면을 딱 이렇게 해서 좀 가까이도 할 필요가 있어요.
좀 가까.
음, 이 늑대가 지금 빨간 안경을 쓰고 있어.
아빠는 그럼 빨간색.
여행에 지친 늑대가 마을로 들어섰습니다. 늑대는 배가 고프고 다리도 아팠습니다. 호주머니에는 돈도 조금밖에 없었지요. 어떻게 하지? 늑대는 마을 바깥에 있던 농장을 떠올렸습니다. 맞아! 거기라면 먹이를 구할 수 있을 거야. 이쪽 좀 더.
아,
늑대는 울타리 뒤에 숨어 농장 안을 훔쳐보았습니다. 돼지와 오리, 젖소가 따사로운 햇살 아래 책을 읽고 있었습니다. 배가 고파 헛것이 보이나? 늑대는 정말 이상했습니다. 동물들이 책을 읽고 있다니요? 그러나 찬찬히 생각해볼 여유가 없었지요. 배가 너무 고팠거든요. 늑대는 숨을 한번 크게 내쉬고 크게 내쉬고 <laughs> 야, 여기 좀 봐봐. 전에 봤어도. 으리렁거리며 뛰쳐나갔습니다. 아우! 닭과 토끼는 걸음마 날 살려라 도망쳤습니다. 그러나 이게 웬일입니까? 오리와 돼지와 젖소는 끄떡도 않는 겁니다. 왜 이렇게 시끄러워? 책을 읽을 수가 없잖아. 젖소가 투덜거렸습니다. 내버려둬. 저러다 말겠지 뭐. 오리도 시큰둥하게 대꾸했습니다. 늑대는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야! 너희들 뭐가 잘못된 거 아니야? 넌 무시무시한 늑대라고! 알아. 그러니까 다른 데 가서 무섭게 굴어. 우리는 교양 있는 동물들이야. 책 읽는데 방해하지 말고 그만 가줘. 돼지가 등을 떠밀며 말했습니다. 늑대는 얼떨결에 밀려나고 말았습니다. 뭐 이런 일이 다 있을까요? 교양 있는 동물이라고? 거참 별난 말이군. 늑대는 고개까지 갸웃거리며 중얼거렸습니다. 좋아. 나도 나도 글을 배우겠어. 늑대는 당장에 학교로 달려갔습니다. 어? 이게 어디 학교인지 아니?
모르지.
성남초등학교야. 성남초등학교 부산대.
늑대는 교실에 나타나, 늑대가 교실에 나타나자 아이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나 곧 익숙해졌습니다. 늑대가 공부만 열심히 했거든요. 얼마 지나지 않아 늑대는 일 학년 일 반에서 일 등을 했습니다.
난 이 학년 이 반인데.
음, 본때를 보여줄 테다. 신난 늑대는 농장 울타리를 훌쩍 뛰어넘었습니다. 달려가서는 큰 소리로 책을 읽었습니다. 뛰! 어! 라! 늑대야! 뛰어라! 늑대가 뛰는 것을 보아라! 너 한참 더 배워야겠어. 오리가 쳐다보진 않고 말했습니다. 그나마 돼지와 젖소는 들은 척도 않았습니다. 늑대는 단숨에 울타리를 뛰어넘어 도서관으로 달려갔습니다. 다시 눈에 불을 켜고 공부했습니다. 먼지투성이 책들을 뒤져 읽고 또 읽었습니다. 이제 걔들도 놀랄 거야. 이게 어디 도서관이냐?
모르지.
성남도서관인가? 한밭도서관 같다. 이거 내려놓아야지 안 보여.
밀정이야.
늑대는 울타리를, 울타리 문을 점잖게 두들겼습니다. 이런 모습이 농장 동물들에게 좋은 느낌을 줄 거라고 생각하면서요. 성큼성큼 들어선 늑대는 다짜고짜 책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옛날 옛날에 아기 돼지 세 마리가 살고 있었습니다. 하루는 엄마 돼지가 아기 돼지들을 불러놓고 말했습니다. 그만해! 오리가 잘라 말했습니다. 너 많이 좋아졌어. 하지만 아직 멀었어. 돼지가 쿡쿡 웃으며 말했습니다. 늑대는 슬그머니 꼬리를 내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늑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정말 조금밖에 남지 않은 돈을 세어 책방으로 갔습니다. 어? 어디 책방이냐?
응.
계룡문고. 계룡문고 책방으로 갔습니다. 멋진 이야기책을 한 권 샀습니다. 늑대가 처음으로 가져보는 자기만의 책이었습니다. 늑대는 그 책을 밤낮으로 읽었습니다. 한 줄 한 줄 정성껏 읽었습니다. 이제 늑대는 너무 잘 읽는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정도면 농장의 동물들도 자, 칭찬할 게 틀림없어. 띵동. 늑대는 울타리 앞에서 종을 울렸습니다. 들어가서는 풀밭에 누워 쉽니다. 잠시 후 책을 꺼내 읽기 시작합니다. 돼지와 오리, 젖소가 모여들었습니다. 모두들 아주 조용히 귀를 기울였습니다. 늑대가 정말 재미있게 책을 읽었거든요. 하나의 이야기가 끝날 때마다 동물들은 다음 이야기를 읽어달라고 졸랐습니다. 늑대는 이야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한순간 늑대는 램프에서 나온 요정이 되었습니다. 다음 순간 빨간 모자 아이가 되었고 칼을 휘두르며 으스대는 해적이 되기도 했습니다. 정말 재미있다! 오리가 외쳤습니다. 최고의 이야기꾼이야. 돼지도 칭찬했습니다. 우리 소풍 갈 건데 같이 갈래? 젖소가 물었습니다.
늑대는 농장의 동물들과 소풍을 갔습니다. 풀밭에 누워 서로에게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주며 즐거운 오후를 보냈지요. 우리 모두 훌륭한 이야기꾼이 될 거야. 젖소가 흥에 겨워 소리쳤습니다. 그럼 세계를 여행할 수도 있겠다. 오리가 맞장구 쳤습니다. 내일 다시 시작할 수도 있어. 돼지가 바짝 다가앉았습니다. 늑대는 풀밭에 누워 길게 기지개를 켰습니다. 이렇게 좋은 친구들을 사귀다니 몹시 행복했습니다. 그래서 그 늑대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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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벤치에 앉아가지고 책을 읽어주고 있죠. 이게 누구예요? 이 아저씨가 책 읽어주는 늑대가 여기서 나온 거예요. 응?